자, 현재 시간이 오후 2시 16분인데요. 코스피가 0.84, 0.8%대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코스닥이 0.99, 1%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1.75, 헬스케어가 2.95, 제약이 3.12, 삼형제가 빠지고 있는데요. 자, 보면은 해외 증시도 전반적으로 빠지고 있어요. 공격적 긴축 우려, 미 증시 따라 일제히 하락. 전 세계 증시와 자산시장이 흔들리고 있다. 일본에서는 반도체 등 기술주 중심으로 매도세가 크다. 페드의 긴축 관련 발언과 국채금리 급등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이사는 이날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가 연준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며 이르면 5월 회의에서 대차 대조표를 빠른 속도로 축소하기 시작하고 금리 잇따라 인상하는 등 긴축을 해 나갈 것임을 시사했다. 10년 만기 미 국채 금리는 2.4%대 중반대에서 장중 2.56까지 뛰며 2019년 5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이슈를 보게 되면 연준 부의장 이르면 5월 양적 긴축 시작, 미 증시 일제히 하락. 그래서 지금 부의장에 지명된 레이얼 브레이너드 이사가 방금 전에 언급했던 긴축 언급을 했던 부분입니다. 결국 핵심은 그거예요. 자산 축소하느냐, 금리 올리느냐, 0.5% 인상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공격적으로 올리느냐, 자산 대차 대조표, 돈 찍는 거 테이퍼링 그만, 이제 그만했습니다. 돈 찍는 거는 완료로 그만을 했고, 찍었던 거를 다시 5월에 수거를 시작할 수 있느냐. 요 그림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연준 대차 대조표 그림이에요. 2005년도 0.8조 달러. 정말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2008년도에 리만 브라더스와 베어스텐스가 다시 두 개의 글로벌 투자은행이 무너지게 되면서 2.2조, 2.9조, 4.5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사태 이후에 중요한 건 이때 3조 8천억 달러인가 일시적으로 조금 줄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무려 9조 달러 가까이 8.8조 달러 9조 달러 가까이 기울기가 지금 보이시죠? 이때는 세 차례에 이은 양적 완화였었어요. 기울기가 상당히 완만하죠. 이때보다는 지금은 거의 수직으로 올렸다. 그래서 이 부분을 줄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계속 언급드리잖아요. 연준에 휘둘리지 말자. 줄일 수 있었다면 이미 이때도 줄이다가 멈춘 부분이다. 줄일 수 있었다면 이미 예전에도 계속 줄일 수 있었다. 그래서 모니터링이 필요하지만 연준의 양적 완화, 페달 돌리는 부분은 계속 좀 줄이다가 좀 줄여나가다가 다시 늘릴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아예 안 줄이지는 않을 거예요. 금리도 올릴 겁니다. 근데 금리의 상단이 결코 높지 않다. 이것도 좀 줄이다가 다시 해나갈 수밖에 없다. 경제나 실물 경제나 또는 자산시장, 여기에 주식이겠죠. 대표적으로 부동산, 그리고 뭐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아직 암호화폐 시장은 작습니다. 대표적으로 주식과 부동산, 채권시장, 금융시장과 실물경제시장이 휘청하면서 다시 한번 경제가 위축되면 다시 바꾼다. 그래서 결국은 속도에서 급하게 저는 올릴 수 없다라고 보고 있다. 자, 본 김에 이 그림도 하나 보고 가죠. 연준의 장기 기준금리예요. 미국의. 이게 1970년도는 80년도는 20%였었어요. 미국도 기준금리가. 예전에 인플레 파이터였던 폴 볼커 연준 의장 시절에는 금리가 20%까지 갔다. 그리고 90년대, 2008년도에 2017년도, 18년도 기준점으로 2.5%였어요. 다시 제로금리 0에서 0.25에서 이제 0.25에서 0.5% 한 번 올렸다. 그쵸? 자, 추세가 이렇게 됐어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 이거는 시대에 거스를 수 없는 패러다임이자 대세입니다. 왜? 제가 계속 언급드려요. 실물 경제, 인구 성장이나 전 세계 인구의 고령화, 도시화, 그리고 중후장대 산업의 대량 생산, 이런 모분들이 축소가 돼가고 있다. 그래서 메타버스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바로 4차 산업의 두 가지 심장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양적인 성장은 사실 4차 산업이 끝난다고 증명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번 세상이 온다는 부분인데, 물론 현재 중후장대 산업과 같이 공존하면서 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결국 정리를 하면 금리는 올리는 속도가 빠르기 어렵다. 만약에 빨리 올려서 경제가 빠그러지면 다시 스탠스를 바꾼다. 이런 그림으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대차잔고가 943만 주, 940만 주대로 줄었습니다. 1000만 주 부근에서 940만 주대까지 공매도 대차잔고가 많이 줄었다. 자, 그리고 공매도 누적 잔고도 380만 주대까지 줄었습니다. 현재 보면 386만 주, 대략 460만 주대에서 380만 주대까지 공매도 누적 잔고도 함께 줄었다. 대차 누적 잔고와 공매도 누적 잔고가 함께 줄어가고 있다. 거래량도 1일 거래량도 거의 소수에 있다. 자, 그런데 시중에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죠. 인수위원회 불법 공매도 주가 조작 처벌 강화. 법무부 공약 이행 업무 보고. 그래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수석 부대변인이 서울 통의동 인수위에서 대변인을 대신해서 정례 브리핑을 마친 뒤 취재진의 질문을 받고 있다. 이 부분에서 주가 조작 등 공매도 관련해서 지금 불법 공매도 주가 조작 처벌 강화했다라는 내용의 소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2시 29분인데요. 연기금이 오늘도 현재 시간 기준으로 5,000주 들어오고 있다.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거래일 연속 들어왔다. 한 달 기준으로 53만 주 가까이 들어오고 있다. 기관 수급의 중심은 현재 연기금이다. 왜? 정말 현재는 싸다. 많은 거를 내포하고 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대 삼성바이오에피스 바이오시밀러 비교. 인생이 흐른다님께서 좋은 내용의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독보적인 자료, 수출 통계청 자료가 정확함. 셀트리온 헬스케어 2021년 램시마 8,100억, 트룩시마 7,600억, 2020년 허주마 2,100억, 램시마 SC 900억, 삼성바이오에피스 2021년 6개 의약품 8,400억, 1개 의약품 평균 1,300억, 삼성바이오에피스 1년 1개 의약품 매출 1,300억, 헬스케어 허주마 매출 60% 수준.
램시마, 트룩시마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독보적인 이유 아시겠죠? 아이큐어 판매는 셀트리온 제약 100% 독점. 그래서 이제 아이큐어 붙이는 치매 치료 패치제, 요거 이제 올 매출 500억 원 자신한다. 내년엔 흑자 전환하면서 도네페질 패치제 셀트리온 제약에서 이제 준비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큐어 판매는 셀트리온 제약 100% 독점, 즉 판매는 셀트리온 제약으로 보시면 됩니다. 2025년 미국 시장 출시 예정. 그래서 이 좋은 내용의 자료를 함께 남겨주셨고요. 사실 바이오 시밀러는 특히 항체 바이오, 정확하게 말하면 항체 바이오 시밀러죠. 1세대 재조합 단백질의 바이오 시밀러가 있고요. 1세대는 인슐린, 성장 호르몬, 그리고 인터페론, 적혈구, 백혈구 증식인자. 얘네는 성장폭이 시장에 대한 시장이 성장폭이 크지 않습니다. 물론 성장을 조금씩 하고 있지만 성장폭이 정체가 돼간다. 항체, 바이오 의약품 시장에 가장 큰 몸통을 형성하고 있는 항체, 얘의 세계 최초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했기 때문에 우리가 전 세계 시장을 깃발을 꽂으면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뭐 바이오시밀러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진다, 너도나도 다 뛰어든다 하는데, 자, 붙어보자고요. 붙어보자고요. 우리가 허주마, 미국 시장에서 우리가 소량의 점유율을 보고 있지만 1%대, 일본 시장에서 점유율 50% 이상을 거의 독점하고 있다. 바이오시밀러, 원가 경쟁력, 임상 능력 경쟁력, 전반부와 후반부, 이제 판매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 따라올 수가 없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임상을 하면 케미컬 의약품과는 다르게 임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first mover와 그다음에 선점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결국 시간의 차이만 발생을 할 뿐 목적지에 도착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대차 잔고하고 공매도 누적 잔고가 계속해서 줄고 있는데 주가는 바닥권에 있어요. 그러면서 연기금이 8거래 가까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여기에 시장 상황이 좀 안 좋긴 하죠. 그러나 실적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간다. 셀트리온의 추정 PER을 보니까요. 지금 36배인가 그래요. 2022년 예상 추적 대비해서 30배, 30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PER이 있다는 거는요. 정말 제약바이오 대장, 이 고포, 고 PER, 고성장 산업의 제약바이오의 대장이 30배 근처에 있다는 거는요. 역사상 가지 못했던 그런 가격대에 있는 겁니다. 이제는 회귀 이슈가 끝났어요. 그래서 지루하고 지치게 만들어가면서 지들은 조용히 계속해서 모아가고 공매도 누적잔고와 대차잔고를 줄여나가면서 저는 합병과 실적 성장을 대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묵묵하게 흔들리지 말고 우직하게 우리 길 가자고요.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뿌린 만큼 거두다. 연구개발에 매출 10%에서 20% 투자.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역량 강화, 유한양행 대웅도 기술 수출, 신약 성과. 주요 제약바이오기업 2021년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 현황. 그래서 비중이 20.8% 셀트리온이죠. 그리고 유한양행은 10%대, 대웅제약 15.2%대, SK바이오사이언스 10%대인데, 자, 보게 되면 국내에서 좀 크게 R&D 비중을 차지하고 금액도 크다고 하는데 셀트리온이 4천억이 넘어갔죠. 그런데 투자 비중도 20% 가장 커요. 유한양행, 대웅제약, SK바이오사이언스 얘네가 다 합쳐봐야 셀트리온 하나와 거의 비등하다. 사실 제가 계속 언급드려요. 대한민국의 전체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우리 셀트리온이 R&D 비중이 몇 프로를 차지하나, 그리고 전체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실적이 셀트리온이 몇 프로를 차지하나가 보는 게 그게 사실 핵심입니다. 기미 국내에서는 경쟁이 의미가 없어요. 셀트리온 이 R&D 투자 비중도 이제 결국에는 조 단위가 언젠간 넘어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세계적인 회사를 향해 우리는 가야 되겠죠?